방학하면 너네들은 뭐 할 거야? 엄마 아빠랑 바다 해수욕장 가서 조개 잡을 거야. 나도. 좋겠다. 소원이 너는 해수욕장 안 가? 아빠가 너무 바쁘셔.
가게 되면 우리한테 연락해.
알았어. 안녕. 안녕.
먼저 갈게.
엄마, 우리는 바다에 안 가?
아빠가 주말에 오셔야 가지. 아빠가 요즘 너무 바쁘시네.
아빠 안 오시면 바다에 못 가는 거야?
일단 방학 숙제부터 해. 숙제 다 하면 가자.
네. 시연아, 나 방학 숙제 다 하면 바다에 간대.
숙제 다 하면 여름 다 가.
내가 빨리 해볼게.
오, 모범생.
엄마, 내가 할 말이 있는데.
뭔데?
방학 숙제가 너무 많아서 방학 숙제 반만 하고 해수욕장 가면 안 돼?
그래.
엄마, 나 숙제 다 했어. 이제 바다 가자.
너 지금 기침하잖아. 우리 기침 멎으면 가자.
시연아, 나 방학 숙제 다 했어. 엄마가 밥만 해도 바다 가자고 했어. 그런데 지금은 기침이 나. 기침만 나면 갈 수 있어.
지우랑 내일 가기로 했는데.
정말?
응.
그럼 어떡하지?
이불 뒤집어 쓰고 하루 정도 자면 나을 거야.
그러면 기침이 없어져?
그럴걸?
엄마, 엄마! 나 이제 기침 다 나았어.
응? 다 나았다고?
응, 나 이제 바다 갈 수 있어. 시연이랑 지우랑 같이 바다 가기로 했단 말이야.
기침 다 나아도 하루는 더 있어야 되는 거야. 내일 가자.
나 이제 진짜 바다 갈 수 있어.
거봐. 안 되잖아. 밥 먹어.
시연아, 나 어제 이불 계속 덮어쓰고 잤는데 기침이 계속 나와.
소원아, 우리도 내일 가기로 했어. 지우가 오늘 안 된대.
아, 진짜? 그럼 엄마한테 바로 가서 물어볼게.
소원아, 수영복 잘 챙겨. 수경도 챙기고. 아, 여보세요? 아, 왜 엄마? 아, 정말? 큰아버지가 돌아가셨어? 어머, 어떡하니 정말? 응, 가봐야지. 알았어, 알았어. 애 아빠한테 연락해야지. 아이, 김서방이야 회사가 서울인데 뭘. 어, 알았어. 소원아,
왜, 엄마?
엄마 친척이 서울에 계신데 엄마 큰아버지거든. 오늘 돌아가셨대. 우리 서울에 가야 할 것 같은데?
바다는?
다음에 가자.
약속했잖아.
엄마는 왜 맨날 약속을 안 지켜? 왜?
소원아, 집 잘 보고 있어? 엄마 서울 갔다가 바로 내려올 거니까. 아, 예, 예, 시연 어머니. 제가 오늘 서울 가봐야 돼서요. 오늘요? 그래도 돼요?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제가 소원이 짐 잘 챙기라고 얘기해 둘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뭐래?